안녕하십니까. 세무법인 에스크로 대표 정현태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초미의 관심사는 뭘까요? 아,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지금 환율이 한 천백육십 원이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기준으로요. 자, 이렇게 우리가 환율이 급등, 급등이라고까지 표현은 좀 뭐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환율이 오르는 이 추이가 계속 될 것인지도 대단히 큰 관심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표현을 쓰면 좀 어떨까 싶은데요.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가짜 약을 주는 거죠. 가짜 약을 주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배 아픈데 먹으면 낫는 약이야. 그리고 가짜 약을 주면 진짜 배가 씻은 듯이 나았는 그런 효과를 플라시보 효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에, 실질적으로 경제에서도 이런 짓을 한다는 거예요. 심리학적으로. 왜 그렇습니까? 경제는 심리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무슨 이야기냐면은 외환 당국에서 어, 일종의 에, 말을 하는 외환 정책을 발표를 해요. 근데 이거를 실행을 할 수도 있고 실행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에, 외환 시장의 구두 개입이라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면은 말로만 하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개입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논문들이 싸워요. 어떤 거는 효과가 있다, 아니다. 이거는 시장에 더 좋지 않은 거짓말을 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아, 근데 에, 실질적으로 어, 많은 나라들이 특히 일본이라든지 동남아권에 있는 나라들은 두 가지, 에, 구두 개입도 하고 그 다음에 실질 개입도, 개입도 하고 이거를 병행해서 하기도 해요. 어, 유럽이나 이런 나라는 실질 개입은 못하니까 아, 구두 개입만 하는 나라들도 있어요. 에, 예외 없이 구두 개입은 어, 하는 게 에, 정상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외환 당국에서 하는 얘기를 진짜로 이걸 믿을 것인가 말 것인가를 잘 판단해 보는 것도 어, 중요한 아, 쟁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이 구두 개입의 필요성에 대해서 어, 많은 이야기가 있었고 실질적으로 구두 개입을 하고 어, 실질 개입을 하지 않은 어, 그런 상황들도 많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시장에서 대부분은 어, 어떤 좋은 효과를 내는 걸로 이렇게 에, 우리가 통계가 뒷받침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통계를 정확하게 우리가 신뢰한다면 말이죠. 어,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외환위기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리고 또 어, 국가가 어떻게 개입을 할 것인가에 대한 어, 연구가 어, 이루어지고 있고, 어, 구두 개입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죠? 실질 개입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아, 이러한 논의가 있다라는 것 자체는 아, 대단히 에, 환율이 위기 상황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나라 환율이 이렇게 에, 급등했을까요? 가장 어, 중요한 거는 아, 우리나라 무역 수지가 아, 적자가 났다라는 것이죠. 아, 적자는 아니죠. 적자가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아, 일 사분기죠. 일 사분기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어, 역성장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 정상적인 성장을 하지 못하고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어떻다라는 겁니까? 무역 수지가 어, 적자가 나지는 않았지만 어, 하여튼 그 무역 수지 흑자 폭이 주-, 상당히 줄어들므로 인해 가지고 우리 외환 보유고가 어, 상당히 조금 늘어난 효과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의 에, 앞으로의 어떤 경제 포텐셜을 아, 외국인이라든지 기업에서 좋지 않게 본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기업에서는 계속해서 어, 자기네들이 달러를 보유하려고 할 것입니다. 아, 그리고 자기가 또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사람들은 어때요? 외환시장에 그 달러를 내놓지 않을 거예요. 그런 효과들이 물리고 물려서 어떻습니까? 어, 환율 폭등을 보고 있다. 폭등까지는 아니지만 상당히 급등하는 추세적인 흐름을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상황이 앞으로 나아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아, 제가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